CCS 충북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살기 좋은 진천군 진천읍 보련마을 이장을 맡고 있는 김근회입니다. 우리 마을은 법정리인 연곡리의 행정마을 중 한 곳으로 진천군청에서 충남 천안 방향으로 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보련마을은 문화와 역사가 살아 숨쉬는 마을이라고 불려도 전혀 손색이 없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보련은 보련화, 연꽃을 아름답게 이루는 말입니다. 마을 모양이 연꽃이 물에 뜬 형태를 하고 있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우리 마을은 육십팔 호의 가구가 옹기종기 모여 살면서 여름철이면 전국적으로 휴양촌으로 인기가 높습니다. 여름철 기온이 진천읍의 시가지보다 평균 오 도 이상 낮아 한밤중이면 서른할 정도여서 휴양객들이 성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보련마을은 지난 이천칠 년 십사억 오천만 원이 투입돼 각종 농촌 체험을 할 수 있는 체험관을 비롯해 마을 연못과 소공원 등 조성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마을 환경을 살린 각종 편의시설도 갖추어져 관광객과 마을 주민들이 상생하는 공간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당시 안중근 의사의 재종질로 일제강점기 때 이곳 만리산 학당을 설립해 마을 주민들에 대한 교육을 담당했던 연제 안승갑 선생의 고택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안승갑 고택은 숙박형 체험 가옥으로 인기를 얻고 있으며 방과 벽, 부엌, 화장실까지 황토로 복원되어 있습니다. 우리 보련마을 주민은 잘 사는 마을, 아름다운 마을 가꾸기 위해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긴 시간 우리 진천군 진천읍 보련마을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